안녕하세요, 녹정원입니다. 고추가 많이 익었습니다. 이제 오늘은 첫 수확을 할 겁니다. 저기 보면 벌겋고 이렇게 익어 가지고 첫 수확을 할 거고, 많이 익었죠? 좋습니다. 자, 근데 이제 문제가 이게 오늘 그 한 3일째 가물어 가지고 물을 줬는데 스프링클러가 이게 완전 실패입니다. 스프링클러를 이렇게 관을 깔고 풀이 엉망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풀 정리를 좀 하고, 이렇게 보면 관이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스프링클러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이쪽으로 이제 물이 뚝뚝 떨어지는데, 문제는 뭐냐면 이 포대 안에 물길이 생겨 버렸습니다. 포대의 비닐 포대 가장자리로 돌아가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흙이 이렇게 뭐라 해야 됩니까? 쓸려가 내려간다 해야 되나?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물이 다 들어가 버리고 이쪽 고추 쪽으로 물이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아까도 물을 줬는데 이래 밑에 보니까 흙을 파보니까 아, 여기는 물이 들어갔네. 대부분 물이 안 들어갔더라고요, 이 밑에다가. 그래가지고 지금 물을 이렇게 전동수레 물을 받아가 가면서 물이 안 들어갔는데 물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. 워낙 운전은 잘해서 물이 넘치진 않지만, 자, 어쨌든 지금 상황이 아주, 자, 여기도 그러네. 파보면 흙이 허여요, 안에가. 이게 이쪽으로 물이 안 들어갔다는 거죠. 이제 이 옆으로 다 빠져버렸어요. 그래서 이게 상당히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건 고민입니다. 지금 이렇게 물조리개로 물을 주는데, 요렇게 주는 거는 이제 뿌리 쪽으로 다 가죠. 이렇게 해서. 근데 이렇게 보면 옆으로 해가 물이 쭉쭉쭉 흘러내리거든요. 그러면 이게 지금 물길이 이쪽으로 나 있다는 거죠. 이쪽으로 다 빠져버려요, 저도. 그래서 이렇게 메꿔가면서, 주고 있는데, 야, 이거 며칠 안에 이게 뭔가 조치가 취해져야 되겠습니다. 보시면 이제 잔뿌리가, 고추 잔뿌리가 위에 이까지 올라왔어요 지금. 이건 뭔 말이냐면 밑에 수분이 없어 위로 이렇게 수분을 찾아 올라온 거라고 봐요. 그러니까 물이 밑에까지 깊이 안 들어가니까 아침에 이슬 오고 이런 것들은 보면 요 표면에 묻어 있으니까 잔뿌리가 여기에 발달을 해버리는 거죠.
예, 그래서 건조를 빨리 타고 이게 낮에 마를 때는 이게 또 말라버리니까 다행히 요걸 이제 덮어 놓으니까 잔뿌리가 그렇게 말라 죽지는 않았는 것 같은데 제가 그동안 너무 무심했습니다. 예. 자, 그래서 물 주는 게 일단은 관건이고요. 고추 따는 것도 중요하지만 물을 잘 줘가 키워야 이제부터 9월달, 10월달까지 따는데 흙을 다시 부어야 될지 옆에 물고랑 생긴 데를 다 메꿔야 되는데 아니면 스프링클러로 줄지, 스프링클러로 그냥 계속 밭에 돌려놔 버릴까 생각도 하고 있는데 어떤 게 좋을지 아직은 모르겠습니다.